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기를. 나의 하나님 아버지, 복된 날 주심을 감사합니다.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자신을 쓸모없다 여길 수 있는 아침입니다. 그들과 함께 하셔서 자신이 존재만으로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소서. 사람을 기능과 생산성으로 판단하지 않기 원합니다. 세상 기준으로 계산하면 손해뿐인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. 그 사랑을 본받아 계산 없이 사랑하게 하소서. 살아있는 한 존재할 이유가 반드시 있음을 믿습니다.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게 하시고 물질보다 사랑을 나누는 삶, 위로하는 삶, 함께하는 삶이 훨씬 소중함을 알게 하소서. 이 땅에 십자가를 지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형제들아, 서로 비방하지 말라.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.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. 야고보서 4장 11절 말씀. 아멘.